자, 등산하러 왔거든요. 너무 집에만 있는 것 같아서 등산하러 왔어요. 저기 정상 찍고 왔죠, 정상. 간단하게 대충 몸만 좀 열 좀 내고 하려는 거여서 별로 높은 산 갈 필요가 없어. 제가 또 체력이 더 좋거든요. 네. 아, 근데 지금 온도가 2도여가지고 좀 더워요. 네. 여기로 쭉 올라가면 되거든요. 저기 새도 보여요. 보이죠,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 날아간다. 보여요? 이런 거 보면서 가는 거라고. 아, 운동 많이 된다. 자, 여기까지 왔어. 무덤 있는 데를 지나야 돼. 무덤맨. 자, 공동묘지 그냥 여기는 조용히 지나가면 돼. 아, 여기 원래 보통 낮에 가면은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께서 저기 의자 앉아가 맨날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여기 원래 다들 앉아가지고 이야기하고 계셨는데 할머니 할아버지. 자, 여기부터 사람도 없네 이제. 자, 일단 여기 좀 조심히 갈게요. 이게 좀 위험해가지고 여기 지금 땅 좀 보면서 갈게요. 체력도 보충됐으니까 빨랑빨랑 갑시다. 빨리 집 가가지고 등산 끝나면은 11시에서 10시 반 정도 돼 있을 거라서 갔다가 집 가서 옷도 갈아입고 좀 쉬다가 파티 좀 하다가 밥 먹으러 가면 되겠네. 그 학원맨이 학원에서 밥 사준다길래 가는 거예요. 여기서 아마 위로 올라가는 걸로 알거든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저기 혹시 여기로 올라가면 구봉산 맞나요? 예, 감사합니다. 안 쉬고 그대로 갔으면 더 빠르게 이미 정상 찍었거든.
힘들수록 더 심한데 그럼 더 힘들어. 계속 움직여줘야 근육이 긴장을 안 풀어. 가만. 그래도 한때 운동 좀 했거든요. 야, 정상 한번 가야지. 그죠? 마지막 꼭대기하고 길이 갈리는 걸로 알거든요. 헬기장이랑 한 개는 정상 그냥 있는데 헬기장은 볼 거 없어. 자, 운동할 때는 진짜 몸에 안 좋고 나트륨 많은 거 라면 이런 거 진짜 아예 안 먹었네. 라면을 최대 7개월 동안 안 먹어봤어요 제가. 자, 나트륨을 먹으니까 근육이 사라지는 게 느껴지더라고. 그래서 라면 절대 안 먹었는데 요즘 너무 많이 먹어. 한 달에 2번이나 먹었어. 말이야 이게. 놀러 가면 정상이에요. 정상이에요. 따라라라 따라라라. 아, 아삭아삭하죠? 아삭아삭하죠? 어! 자, 그래서 이렇게 정상까지 와봤습니다. 자, 여기 뭐, 자, 구봉산. 자, 뿅.